아이고, 어제 병아리 유치원에서 요 언니 데려와서 간장이하고 넣었더니 잘 먹고 같이 잘 먹고 잘 노네요. 근데 어제 노랭이 꼬물이는 아침에 태운 거 털이 좀 덜 말른 거 꺼냈었는데 걔는 어째 하늘나라 갔어요. 아유, 안타깝네요. 그 저녁에 오니까 자꾸 쓰러지더라고. 병아리는 주저앉으면 못 일어나더라고요. 여기 빨딱 대야지. 걔는 결국 하늘 날아갔어요. 어제 너무 일찍 꺼내서 그런 건지 털이 채 덜 말리기 전에 꺼내서 그런지 어쨌는지 날이 더워서 그런지 갔네요. 먹지도 않고 그래도. 요 까망이 요 얘는 뻐리뻐리뻐리 우리 얘 따라다니면서 잘 먹네. 날씨가 더워서 아이고 애기들도 힘들어해요 많이. 언니야, 노랭이 언니야, 까맹이 저기 우리 꼬물이 잘 키워서 유치원 데리고 가. 응? 유치원 데리고 가. 둘이 이렇게 잘 먹으면 이제 일어나. 아이고 다리 뻗기 하고. 물도 좀 먹어야지. 큰 애가 먹으니까 작은 애도 이제 따로 먹는 거예요. 이러면 살지. 날씨가 워낙 더워서. 물도 좀 먹어야지. 밥은 잘 먹어 둘이. 빽빽 싸면서 애기도 잘 먹고. 따라서 먹는 거야 얘 <laughs> 병아리가. 따라서. 아주 그냥 병아리 내놓으면 죽고 죽고 그래서 걱정했더니 어제 누가 얘 큰 병아리를 같이 넣어줘 보라더라고. 같이 따라 먹고 그런다고. 그래서 지금 한 마리 얘는 살고 있어요. 잘 커야지. 아유, 얘는 이제 오늘 이틀째 됐는데 꼬맹이 얘는 뽀리뽀리 사네. 노랑이 한 마리는 브라운색인가 걔는 그냥 어제 너무 일찍 꺼내서 그런지 어쨌는지 걔는 죽어버린. 알둥지도 너무 더워가지고 암닭들이 막 들어앉아서 병아리도 치더라고. 요즘 여름이 조금 병아리가 잘 안 되네요. 잘 죽고. 사람이나 짐승이나 좀 선선해야 살기 좋은데.
잘 먹네. 따라서 막 먹는 거 봐봐. 쫓아다니면서. 쫓아다니면서 막 먹어.